자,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나 합시다. 삼각형의, 삼각형의 모양 문제. 삼각형의 모양 문제는요, 인수분해라고 기억하세요. 인수분해. 자, 그리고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A, B, C 순이라, 순서로 돼 있다면, 예를 들어서 작은 거 둘이 더하면 제일 큰 거보다 하여튼 커야 돼. 이게 성립돼야 돼. 삼각형은 어떤 쪽으로든지 둘이 더하면 나머지보다 제일 커야 돼. 근데 제일 작은 거 둘이 더한 게 제일 큰 거보다 크면 뭐 나머지 말은 다 성립되는 거지. 똑같은 상황이니까. 그러면 주어진 조건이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비씨야. 삼각형의 모양을 물었어. 저거 인수분해 해라는데 항이 네 개짜리야. 짝을 지어 공통이 보이네. 짝을 짓는 목적은 공통이잖아. 그죠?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c를 묶어내니까 a 마이너스 b가 되죠? a 마이너스 b를 묶어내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c가 되고, 자, 그런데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인데 얘가 영이 된다면, 그죠? 이렇게 된다면 그러면 넘어가면 C고 이 조건에 안 맞아, 안 맞아. 그죠? 삼각형 길이 두 개 더해서 나머지랑 같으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진다니까. 생각해봐. 이렇게 제일 긴 거 있고 작은 거 이렇게 둘이 이렇게 붙었어.
여기 one two에 two에 있어.
그럼 이렇게 길이 같으면 이 얘네 둘이가 커야지 이렇게 세워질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건 안 돼. 이렇게 됐죠? 그래서 이거는 A equal B가 되잖아. 그러면 어떤 삼각형이냐? 이등변 삼각형. A equal B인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딱 말을 해주면 정확하겠죠?